정민님, 최근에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재밌는 이슈가 있더라고요. 디아블로2와 스타2 뭐가 더 위대한 게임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실제로 어떤 게 조금 더 유명했던 게임인가 혹은 영향력을 끼친 게임인가에 대해서 얘기들을 나누고 있는데, 제가 이제 댓글들도 막 찾아봤거든요. 아니 이거 완전히 좀 서로 간의 입장 차이가 확연해요. 압도적 전, 압도적 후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가 나오긴 했었는데, 그 시대의 중심에서 살았던 사람이기도 하고 또 디아블로 관련해서도 컨텐츠나 공식 방송도 많이 해봤었고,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경우도 저는 아무래도 아케이드 보이, 우리는 오락실 키즈 세대잖아요. 이 부분이 저에게는 굉장히 재밌는 주제로 느껴져서 해보고 싶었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또 뭐에 또 꽂혀가지고 이렇게 <laughs> 디아2
아이, 그럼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그래서 이거 좀 재밌잖아요. 시대가 아예 겹치지가 않고요. 스트리트 파이터 2가 훨씬 더 먼저 나온 게임이고 이후에 나온 게 디아블로 2 게임인데, 두 게임 다 워낙 이런 말씀 드려도 부끄럽지 않을 것 같아요. 위대한 게임이라서. 위대한 게임들이라 이런 식의 대화는 굉장히 좀 흥미롭게 솔직히 느껴집니다.
뭐 디아2나 스파2나 각자 디아1보다도 더 영향력이 컸었던 디아2, 그리고 스파1보다도 더 크게 흥행했던 스파2, 각 게임의 후속작인데 더 엄청나게 둘 다 성공한 케이스잖아요.
아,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각 장르에서 미치는 영향력 자체도 사실 뭐 어마어마했고요.
아우, 대단했었죠. 뭐 디아블로 같은 경우도 비슷한 장르가 몇 개가 있긴 했었잖아요. 뭐 녹스라던가 다양하게 다른 경쟁을 하면서 지금도 hack and slash 장르가 모바일에서도 그렇고 PC게임에서도 여전히 좀 나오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디아블로2가 보여줬었던 그때의 그 모습들, 특히나 대한민국에서는 말이 안 됐죠. 일단 국내 판매량도 약 300만 장 이상이라는 얘기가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좀 많이 팔린 게임이죠. 확실히 요즘 세대 게임들이랑은 좀 평가가 좀 다를 수 있어요. 판매량만으로 하나 따졌을 때는 예전 판매량보다 요즘 판매량이 많이 나오는 게 당연해지는 것 같기는 해요. 보급돼 있는 PC도 다를 거고요. 온라인 판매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리고 예약 판매라든가. 과거에는요, 우리 세대 때는요, 광고라는 게 사실 거의 없었습니다. <laughs> 그냥 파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저보다 패키지로 현물 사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디아블로2 같은 경우는 판매량도 전 세계적으로 뭐 600만 장 이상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레저렉션만 하더라도 이게 전 세계적으로 500만 장 이상 팔렸대요. 대단한 거예요. 그 옛날 20년 전 게임이 지금 나와서도 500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린다? 이거 정말 대단한 거죠.
디아블로2는 사실 hack and slash라는 장르를 만들었다고 보긴 어렵지만 hack and slash라는 장르는 요런 식의 게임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확립한 이런 의미가 깊은 게임이라고 볼 수 있고, 녹스 아까 말씀하셨는데 전 녹스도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네.
근데 녹스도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디아2의 어떤 그 대중성 면에서는 밀릴 수밖에 없었던.
아이.
그럼요. 그 인게임 내에서 보여줬었던 그런 것들 있잖아요. 시종일관 어둠 속에서 내가 나를 온전히 컨트롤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의 몰입력, 그리고 사람을 막 굉장히 두려움을 떨게 만드는 이런 느낌이 상당히 좀 좋았었던 그런 게임을 좀 보여주면서 장르 자체의 가장 유명한 게임이 되고요. 이후에 나오는 다양한 게임들에도 영향을 좀 많이 끼쳤다는 얘기가 있었죠. 지금도 이런 hack and slash 장르에서 인기가 상당히 많은 게임 중에 하나가 뭐 POE라는 게임이 있잖아요. POE 또한 디아블로 영향을 꽤나 많이 받은 게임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기도 했었는데, 또 우리나라 PC방에서는 거의 양대 산맥일 때가 있었잖아요. 스타크래프트 그리고 디아블로2 해서 PC방 가면 그 자욱한 연기 안에서 한쪽에서는 따따따다다 이러고 있고 <laughs> 다른 한쪽에서는 디아2 하고 있고 이 정도로 많이 했었고, 특히나 서버 접속도 계속해서 대기 시간이 걸릴 정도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고생을 했었던 게임이다 라고 저는 그때 스타만 했지만 듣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접속할 때 로딩 화면에 디아1의 주인공이자 디아2에서 이제 디아블로였던 그 주인공이 있어요.
예. 예.
그 주인공이 이제 그 로브를 쓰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문 열어달라고.
문 열어달라고? <laughs> 예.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저 정말 많이 경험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PC방에서 PC방 요금을 그때 뭐 1시간 정도 결제를 하고 들어가서 자리에 앉잖아요. 그러면은 그날 운이 좋아야지 한 20분 정도를 할 수 있었어요, 게임을.
그 정도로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게임 자체를 더 몰입해서 많이 즐긴 거에서는 아니 어디서 뭐 스트리트 파이터 따위가 뭐 길거리 싸움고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런 분위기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신드롬이었었고 너무 대단한 인기였었고, 그 당시 PC 보급과 인터넷이 빨라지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러한 온라인 게임 문화가 완전 뜰 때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디아블로2는 확실히 좀 전설적인 게임인 게 맞다. 그리고 지금도 레저렉션2를 즐기는 분들이 꽤 있잖아요. 대단한 거예요. 얼마나 게임이 재밌으면 그럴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이게 대단한 게 뭐냐면은 온라인으로 지원됐던 게 영향이 되게 컸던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온라인 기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디아블로 1이 블리자드에서 최초로 배틀넷을 도입한 게임이고 디아블로 2에서는 그걸 한층 더 발전을 시켰던 게임이죠.
그렇죠.
그래서 배틀넷이라는 시스템을 이만큼 잘 활용한 게임이 어디 있나 싶기도 해요. 사실 그게 가장 그 흥행의 요소였기도 했고.
그럼요. 실제로 그때 당시에 뭐 20살 뭐 고등학생이면은 지금의 MZ세대겠죠? 그들이 느끼기에는 신문물이 들어오는 거죠. 와, 세상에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이렇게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는 세상이 열리다니, 이것은 정말 아케이드보이 입장에서는 완전히 다른 세계야. 저 아저씨들은 이런 게임을 제일 모르겠지? 뭐 이런 식의 시대의 게임이었던 거죠. 정말이지 디아2나 와우는 본인들의 인생 게임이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을 정도의 게임이잖아요. 이런 디아 하던 사람들이 제 주위에 40대 중반 형들 있잖아요. 40대 중반 형들은 디아2는 다 했어요. 그 정도로 이런 온라인 문화가 그쪽으로도 약간 좀 넘어가는데 나름의 공을 세우고 그런 파티 문화의 재미를 일깨워준 게임이 아닌가. 인물로 따졌을 때는 좀 입지전적인 이 정도의 그 게임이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스파2가 거기 꿀리냐? 제 생각은 또 그건 아니에요.
아우, 그럼요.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스파2 같은 경우는 이게 90년 초에 나왔죠. 그런데 이 게임이 나오자마자 어느 정도의 인기였는지 이거 가늠은 좀 어려워요. 근데 전국에 오락실이 깔려 있었을 거고요. 오락실에서 메인 게임이 뭐였냐를 따졌을 때 어느 오락실이나 스트리트 파이터 2가 메인이었던 곳이 아닌 곳은 사실 없었을 거예요.
그때 90년대 초 기준으로 얘기를 했을 때 그 정도로 어느 곳을 가나 스파2는 당연히 깔려 있는 거고요. 그리고 모두가 이 게임을 통해서 격투 게임의 재미를 좀 일깨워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어서 뭐 스파1이 나왔었지만 스파1은 저도 해봤거든요. 오락실에서 굉장히 좀 갑갑한 이런 view를 보여주는 그런 게임이었었는데, 사실 그 게임의 인기는 뭐 스파2에 비하면 그 정도의 느낌은 전혀 아니었었고요. 또 스파2가 나올 때 저도 찾아보니까 재밌는 게 스파1 만들던 개발자 몇 명이 나갔대요. 그 사람들 SNK를 갔었대요. 그래서 비슷한 류의 게임이 나오는데 약간의 좀 커넥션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스파2는 이런 거예요. 90년 초에 나왔는데 그때 당시에 격투 게임의 진수를 모두 다 만들어놨어요.
맞습니다. 사실 뭐 스트리트 파이터 2부터가 진정한 격투 게임의 시스템이 구축이 됐다고 해도, 물론 이제 그 전까지 뭐 격투 게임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완전 뼈대죠.
뭐 스트리트 파이터 1도 뭐 있었고, 사실 뭐 1을 뼈대로 2로 만든 거기 때문에 뭐 1이 그렇긴 하지만 스트리트 파이터 2가 준 영향력은 아무래도 다른 격투 게임에는 비할 바가 못 되죠.
예. 그렇죠. 지금 이런 거예요. 약한 공격, 중간 공격, 강한 공격. 이거를 강중약 있잖아요. 이거를 6개의 버튼 만들었잖아요. 손과 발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아예 다르게 누를 수 있는 이런 점들이 뭐 생기기도 했었고, 게다가 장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간에 대치를 할 때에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는 기술. 또 날아오면 뭐 하죠? 상대방 날아오면 어류겐, 승룡권, somersault kick. 이거 이미 22, 3년 전에 있던 거예요. 지금의 모든 게임들 대부분 상대방이 날아오면 지대공 기술이라던가 이러는 것들, 그냥 격투 게임 장르 자체를 아예 그 당시에 완성을 시켜서 지금으로 따지면 뭔가 언리얼 엔진 같은 엔진에서 기본적으로 뭐 게임 만들 때 뭐 뼈대 해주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게임의 기초공사가 그때 그냥 끝나버린 느낌?
맞습니다. 뭐 사실 격투 게임의 영향력으로서도 대단하긴 하지만 문화적 파급력도 사실 엄청났던 게, 게임을 몰라도 류, 켄 요런 이미지 정도를 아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뭐 달심 사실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아, 에? 아이, 그럼요.
얼마나 유명하냐면은 슈퍼모델 한혜진 씨가 이거를 달심 캐릭터를 플레이한 게 알려지고 나서 방송에서 달심이란 말을 쓰는데, 그 달심이란 말을 써도 이게 되게 매니악하지 않게 느껴질 정도로 일반인들도 알 정도로 그 달심이라고 하면 딱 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나 혼자 산다. 네. 예. 그럼요. 예, 원래 원조 루피예요.
예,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게
솔직히 루피 달심 짭입니다. 아, 이러면 좀 커뮤니티 공격 좀 받을라나? 이렇게 대부분의 격투 캐릭터들의 개성까지도 이때 다 나왔어요. 춘리 같은 경우는 어떤 거였죠? 나름의 근접. 블랑카도 막 손버튼으로 뭐하죠? 전기 지지지직 하면서 상대방 막 불태우기도 하고. 스파 같은 경우는 시리즈물이 굉장히 많아요. 뭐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터보 등 수많은 이름으로 나와서 이 게임의 판매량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한 1,500만, 1,600만 정도? 그 정도로 많이 팔렸대요. 수없이 지금도 재탕에 재탕이 되고 있는 그런 명작 of 명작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 정도의 대단한 것을 이때 이렇게 만들어놨다라는 건 지금 생각해봐도 그 당시 캡콤은 정말 미친 회사였다.
뭔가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다 혹은 이 장르에 어마어마한 파급력을 줄 만한 게임을 만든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정말 스트리트 파이터의 영향력은 그 당시를 생각해봤을 때도 어마어마하고, 만약에 스트리트 파이터가 격투 게임이 보급되지 않은 지금 만약에 안 왔다고 했을 때 지금 시대에 나왔다고 한다면은 진짜 그 영향력은 상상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렇죠. 만약에 아예 격투 게임이라는 장르가 없었고 그것이 지금 시대에 도입이 됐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을 만한 그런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이 스파2의 영향력은 이런 거 있잖아요. 비슷한 게임 뭐가 나왔죠? 세상에 똑같이 베낀 캐릭터가 있었죠. 특히나 그 중에서도 료 사가자키.
료는 사실 료는 좀 피해가기 어렵죠.
아, 솔직히 조금 예, 솔직히 인정이죠.
그 논란에서. 네.
로버트 가르시아, 유리 사가자키, 타쿠마 사가자키 많은 플레이를 하면서 특히나 SNK 게임들 제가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2D 게임에서 이런 식의 분위기 자체를 아예 정립시켜 놓았다 보니까 그 이외의 게임들은 여기서 시스템을 약간만 발전시키면 되는 거예요. 특히 SNK에서 뭘 만들었죠? 킹오파를 만들었는데 그 안에서 초필살기라는 걸 만들었죠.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정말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우, 최고였어요. 어떤 면에서는 스파보다도 그때 키즈들의 느낌에서는 더 인기 많았을 정도였죠. 특히 94, 95는요 말도 못해요.
맞아요. 딱 그 제 나이 때에는 PC방이 보급되기 직전 그리고 보급되기 직후까지도 이제 오락실에서 했던 격투 게임은 사실 가장 많이 한 거는 킹 오브 파이터즈.
예. 예.
딱
아, 정말 시스템이 굉장히 발전을 하면서 이런 스파를 어떤 면에서 좀 계승하는 느낌을 좀 보여주기도 했었어요. 기본적인 골격을 이미 30년도 넘는 <laughs> 그 시간에 모든 것들을 완성을 시켜놨었고요. 그래서 국민 격투 게임이 됐죠. 확실히 스파2나 디아2 얘기를 보면서 서로가 아 비슷했지가 아니라 에이 압도적 전 압도적 후지 이런 얘기가 좀 있긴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좀 피디님 어떤 게 더 위인 것 같아요?
글쎄요. 사실 제 나이대에 제가 갖고 있는 임팩트는 디아2긴 해요.
애매하지 않아요?
왜냐면 스파2는 더 이전 게임이니까.
아,
근데 그거는 그냥 제 나이대의 얘기일 뿐이고 게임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과연 그게 우위를 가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럴 수도 있네요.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인데 지금이 이제 시간이 워낙 많이 지나갔고 스파2 같은 경우는 이런 거예요. 당시에는 커뮤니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지역 커뮤니티를 몰라요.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거 외에 모르다 보니까 다들 동네짱이에요. 동네 오락실에 몇 명만 하는 소수의 사람들만 모여 사는 곳에서 나름 뭐 하면은 동네에서 내가 제일 잘했다, 요거 얘기하던 그런 시대거든요. 이런 부분에서는 뭔가 몰입과 함께 커뮤니티성의 이런 효과까지 좀 생각을 해보면 디아2에게 밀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 당시에 오락실 키즈였던 그 중심 세대에서 어릴 적부터 하나하나 봐온 세대 입장에서는 그래도 디아2가 스파2보다 더 우위라고? 에 대해서는 좀 의문점이 좀 생겨요.
그렇죠. 만약에 옛날에 정말 저희 어렸을 때 유명했던 드라마 허준, 이게 만약에 그 당시에 넷플릭스가 있었다면 <laughs>
그렇죠. 그건 TV로도 그 어딘가 이란인가 어디 수출돼가지고 대박 났다면서요. 온라인 그때 이게 있었으면 어떻게 됐었겠어요.
그래서 사실 스파2도 말씀하신 대로 시대상을 고려해봤을 때는 전혀 저는 뒤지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실제로 생각을 하고, 물론 우위를 점하기 어려운 GOAT들입니다, 여러분. 둘 다 완벽한 GOAT 게임들이고요. 결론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지만 결론 자체가 있을 수가 없는 그런 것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두 게임 모두 다 최고 중 최고가 아닌가. 어떤 면에서는 스파2가 약간 좀 평가절하 당하는 느낌이 좀 들어서 제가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한번 들었었습니다. 그만큼 격투 게임의 그 당시 진심이었던 사람, 지금은 물론 여러분 제가 늙어가지고요 aging curve 온다 그러죠. 놀랍게 점프로 출신인데 aging 토네이도가 왔어요. 요즘 게임 겁나 못해요. 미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한 격투 게임 상대방을 약 올리는 기술 있잖아요. 심리전과 나름의 타격감, 재미까지 이 모든 것을 90년 초에 갖춰버렸었던 legend of legend 게임인 스파2라는 생각이 들고요. 디아블로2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런 온라인 문화 자체를 아예 만들어내면서 모두가 함께 뛰어놀 수 있는 공간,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조달링을 구하고 모두가 함께 온라인의 세계에서 놀 수 있는 시대의 게임을 만든 거, 또 hack and slash의 뭔가 당시 정점이었던, 또 다른 게임에게도 굉장한 또 영향력을 좀 끼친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재미삼아 이렇게 두 가지 <laughs> 게임을 한번 여러분들과 대화 나눠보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